오늘은 미국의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법에 대해 초등학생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따끈한 소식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 비트코인을 많이 사두자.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이라는 디지털 돈을 5년 동안 매년 20만 개씩 총 100만 개를 사서 쌓아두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건 마치 나라가 금을 모으는 것처럼 경제를 튼튼하게 하려는 거예요. 2. 돈은 어디서? 비트코인을 사는데 필요한 돈은 새로 빌리지 않고 정부가 이미 가지고 있는 금이나 은행 이익에서 뽑아낼 계획입니다. 그래서 나라 빚이 늘어나지 않도록 똑똑하게 하려는 거죠. 3. 5. 오래오래 보관할 거야. 3. 비트코인은 최소 20년 동안 팔지 않고 잘 보관할 계획이에요. 그리고 2년 안에 너무 많이 팔지 않도록 규칙도 만들었어요. 이건 비트코인 값이 갑자기 떨어지지 않게 하려는 방법입니다. 4. 압수한 비트코인도 활용. 정부가 나쁜 사람들에게서 빼앗은 비트코인 약 210억 달러어치를 이 계획에 포함시켰습니다. 새로 사는 것 말고도 이미 있는 비트코인을 써서 더 많이 모으려는 거예요. 5. 하지만 법안이 통과 안 됐어. 이 멋진 계획이 국회에서 반대 때문에 실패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다시 설득하려 하지만 다른 정치인들이 반대해서 아직 통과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시장도 좀 불안해요. 이상 비트코인 법안 소식이었습니다. 재밌는 뉴스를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